오늘은 치과 의사가 피하는 세 가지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실 건데요. 치아에 상당히 손상을 주기 때문에 먼저 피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간석정플란트 치과의 문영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과 의사가 피하는 세 가지 음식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딱딱한 사탕이나 얼음 같은 거를 이제 씹어 먹는 그런 행동입니다. 딱딱한 음식들이 이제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씹다 보면 치아가 그것 때문에 깨지거나 금이 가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딱딱한 거를 억지로 치아로 깨서 먹으려고 하는 행동들은 치아에 상당히 손상을 주기 때문에 먼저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젤리나 카라멜 같은 당류입니다. 이제 당분이 충치를 일으키는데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실 건데요. 치아에서 잘 씻겨 내려가는 음식 같은 경우에는 침에 의해서도 잘 넘어가게 되지만 끈적끈적한 음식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당분이 있는 음식들을 먹게 되면 그런 것들이 치아에 이제 달라붙어서 계속해서 이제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게 아니면 뭐 감자치처럼 치아에 많이 고일 수 있는 음식들은 세균들이 잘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원을 계속 공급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끈적끈적하고 치아에 잘 달라붙을 수 있는 당분들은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레몬즙이나 식초 같은 산성이 높은 음식인데요. 산성이 높은 음식은 치아에 이제 닿게 되면 치아를 부식시키고 치아가 이제 금방 좀 닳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식을 좀 자주 드시는 분들은 색도 조금 변하게 되기도 하고 치아가 이렇게 금방 좀 많이 닳아서 없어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런 음식을 드실 때는 치아에 많이 이제 닿지 않도록 좀 해주시고, 혹시 드셨을 때 빨리 입으로 헹구는 것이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단단한 사탕이나 얼음같이 단단한 것을 깨 먹는 것, 두 번째로 끈적끈적한 치아에 좀 잘 달라붙을 수 있는 당분이 있는 그런 음식들, 그리고 세 번째로 식초 같은 산성이 높은 음식, 이러한 음식들을 먹었을 때는 치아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음식을 먹었을 때는 바로바로 물로 헹궈주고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구석구석 치아를 잘 닦는 그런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의 미소를 책임지는 정플란트 치과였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